안녕하세요. 미래예보 어이재입니다. 어, 가상과 현실, 그 경계가 없는 미래에는 아마 많은 게 정말 달라질 것 같은데요. 일단 우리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업무 방식도 완전히 달라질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게임과 같은 콘텐츠, 그리고 의료 기술까지도 많은 부분이 아마 지금과는 다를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미래에는 순간 이동이 가능해지면서 어, 정말 이 소통 방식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더 커질 거라고 합니다. 기술 발전으로 지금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공간의 제약이 완전히 사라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너 어디야? 어디서 만날까? 이런 대화는 이제 무의미해지, 무의미해지는 시대가 될까요? 설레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미래에 관련된 상상 저희와 함께 해보시죠. 미래채널 MyF 황준헌 대표 함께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런 스튜디오라는 공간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그쵸?
네, 맞아요.
어, 대표님이랑 이제 직접 뵙는 것도 미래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냥 홀로그램으로 뵙거나.
그렇죠.
<laughs> 네.
그런 것도 가능해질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laughs> 저희가 조금 전에 아, 한번 저희 팀끼리 회식해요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방송 직전에.
아, 그러네.
<laughs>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요?
아, 아니요.
회식할 때도 그러면은 순간이동 가능하겠는데요?
네. 아, 그러게요. 각자 집에서 가상 공간에 모인 다음에 각자 술 마시고 하면서 하는 것도.
음. 한, 네. 한 잔씩. <laughs>
그, 그렇게 되면 정말 즐거울까 하는 의문이네요, 근데.
네. 그러니까요. 어, 이렇게 얼굴 보고 인사하고 표정 보고 이런 게 또 매력이 있잖아요.
진짜. 네, 그러게요.
음, 가상현실에 조금 이런 게 좀 매력적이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한계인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실제로 보는 게 확실히 좋긴 하죠.
아,
우리도 방송할 때 보면 좋은데 가상현실을 이용하면 시간과 돈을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 때문에 아마 어, 상당 부분을 그 가상현실로 이동시키지는 않을까 하는 예상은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네. 그렇군요. 아쉽기도 하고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미래에는 정말 어떤 그림이 펼쳐질까 오늘도 좀 상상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주제부터 어, 공개해 드릴게요. 가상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지는 미래. 오늘은 안경 없는 증강현실, 이와 관련된 베스트 파이브를 모아봤습니다. 지금은 증강현실, 가상현실 기기하면 이렇게 글라스 많이 세-, 소개를 하거든요.
네.
안경이 없는 증강현실이라고 하니까 좀 새롭네요.
아니, 원래는 사실 가상현실이란 얘기를 하면은 옛날에는 이 헤드셋 같은 걸 생각을 안 했어요.
네. 예.
그 현실 세계에 뭔가 가상의 이미지가 섞인 것들, 뭐 디스플레이든 프로젝터로든 그런 것들을 생각했었는데, 이제 오큘러스라는 가상현실 기기가 나오면서부터 가상현실 하면 딱 이 안경이 떠오르게 됐거든요.
아. 네. 어, 네. 기기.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점들이 많잖아요. 쓰고 다니기 불편하기도 하고 쪽팔리기도 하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오늘은 이 안경을 쓰지 않고도 우리의 현실 세계에 가상의 물체를 아주 자연스럽게 섞을 수 있는 안경 없는 증강현실 기술들을 다섯 가지 골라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불편해요. 무겁고. <laughs> 네. 네. 와, 안경 없는 증강현실. 정말 그야말로 혼합현실이 되겠네요. 베스트 오부터 공개합니다.
네, 오 위는 스쿼시랑 게임을 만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가상현실 기술을 이용한 건데요.
아,
네, Fun with Balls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스쿼시는 좀 그래도 상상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앞에 그런 공이 없이 하는 거예요?
공은 이씨예요.
아, 공 있네?
근데 벽면에 프로젝터를 이용해가지고 저렇게 게임처럼 그림 맞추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와.
공을 튕기게 되면은 뭐, 뭐 블록 깨기라든지 그림 맞추기, 뭐 피아노 건반 누르기 여러 가지가 그 다양한데요.
네. <gasps> 네.
그냥 프로젝터만 사용하면 저렇게 안 되잖아요.
그쵸?
이제 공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쓰리디 카메라라든지 센서 같은 것들, 뭐 가속 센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저런 재미난 게임 같은 스쿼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파악해야 되죠. 아, 네. 와. 네. 증강현실이 협, 겹쳐지니까 운동이 운동만이 아니라 게임이랑 이렇게 겹쳐지는 모습이네요.
네, 맞아요. 스쿼시가 치다 보면은 그것도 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지루하거든요. 힘벽 치고 치고 있으면은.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저렇게 게임을 이용하게 된다면은 사람들의 즐거움을 한층 더 배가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네. 어, 이건 진짜 저도 한번 바로 해보고 싶고, 근데 저런 거 하면은 운동센터에 저런 쓰리디 카메라나 이런 게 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저도 해보고 싶어요. 네.
좀 운동센터 좀 비싸질 수도 있겠어요.
네, 맞아요. 조금 비싸, 비싸게 받고 더 재밌게 이제 장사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요. 네네. 음.
또 이제 프로젝터가 사실 옛날에는 비쌌지만 지금은 점점 가격도 내려가면서 또 성능은 자꾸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설치 비용은 계속 내려갈 수 있겠다. 앞으로는 당연히 계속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네.
오늘은 스쿼시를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전에 미래예보에서는 암벽 등반에 또 똑같이 적용된 걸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네. 오, 클라이밍 하는 거예요?
네, 클라이밍을 할 때 양쪽에 사람들이 매달려 있고요.
실내에서? 어머.
또 아주 천천히 이동하는 공이 탁구처럼 이동을 해요. 그랬을 때 이동하면서 공을 쳐내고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상당히 프로젝터를 이용하고 쓰리디 카메라를 이용하고 여러 가지 운동 프로그램을 결합하게 되면은 지루했던 운동을 아주 재미나게 할 수가 있겠죠.
와. 네. 어, 네. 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운동 재밌겠다 하지만 어, 살면서 제대로 된 운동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뭐 운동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만, 예.
창피해요. 네. 근데 이렇게 게임이랑 하면은 어, 진짜 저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운동의 문제점이 몸에 좋은 건 알지만 재미없다는 거잖아요. 저도 헬스장에서 스쿼트 하면서 욕하면서 하거든요.
맞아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이 짓을 하고 있나 맨날 이러고 있는데 앞으로는 자꾸 재밌게 하면은 사람들도 좋아하고 이런 시설을 만들어 놓는 곳에서는 돈을 또 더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수 있겠죠.
아, 음, 네. 오. 상업화까지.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몸매를 지키는 비결에 있어서 지루함만 지, 어, 지루함만 견디지 않아도 게임처럼 즐길 수 있는 운동의 새로운 또 시대가 열릴 것 같네요. 또 사 위로 이어서 넘어가 볼게요.
네, 사 위는요, 스컬 매핑사라고 영상 디자인 팀이 있는데 거기서 미니 매핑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미난 영상이에요.
미니?
같이 보시면 아주 신기하실 거예요.
네. 매핑 프로젝트요?
네, 우리 매핑이라고 해가지고 경복궁이나 남산타워에 프로젝터로 영상을 쏴가지고 아주 신기한 모습으로 바꾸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어머. 지금 저게 현실이 아니죠?
네, 저 그냥 흰 도화지에다가 프로젝터로 영상을 쏴가지고 마치 그림이 살아있는 것처럼 만든 거예요.
네. 어머. 아, 귀여워.
그렇죠?
원숭이랑 장난치는 건가 봐요?
네, 그냥 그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이, 움직이고 또 저렇게 막 이동을 하게 되면서 그림들이 연동해가지고 또 하게 되니까 전시회의 새로운 장을 또 열어갈 수가 있겠죠.
와. 네. 아, 그러니까요. 음, 그냥 지루하게 전시회를 보는 게 아니라 진짜 뭘 감상하고 있는 것 같고 그 영상을 직접 내가 체험해보는 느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경을 쓰거나 그러면 상당히 불편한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아, 귀엽다.
근데 프로젝터를 이용하게 되면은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주 편리하게 어, 현실과 가상이 융합된 새로운 것들을 즐겨, 즐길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어, 이거 누가 한 거라고요?
이게 스컬 매핑사라고 벨기에에 있는 영상 디자인 회사예요.
네.
근데 이것 말고 또 전에도 보여드린 영상이 있어요.
아,
뭐 유명한 영상 중에 뭐가 있었냐면 레스토랑이 있는데 대기 시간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주문한 음식을 그 조리 과정, 아주 조그만 셰프가 나와가지고 그 조리 과정이 이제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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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쏴주나요? 테이블에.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지루하잖아요.
오. 네.
그럴 때 조리 과정을 아주 재미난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는 그런 프로젝터, 프로젝트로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그룹이에요.
어머. 진짜 좀 신선하다. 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거를 프로젝션 매핑 말고 미니 매핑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보통 경복궁이나 뭐 유명 관광지 같은 데에다 프로젝트를 엄청나게 싸가지고 그게 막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렇겠네요. 네, 네.
근데 얘네들은 그냥 아주 조그맣게 해가지고 식당이나 전시회에서 이용할 수 있게 하는데 상당히 응용 범위가 많겠죠.
미니 매핑. 어. 그러니까요. 저는 지금 식당에서 테이블 기다리면서 할 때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만약에 재밌는 상상인데요. 옆 테이블에서 이렇게 소개팅 하신 남녀가 <laughs> 오셨을 때 좀 굉장히 지루하잖아요.
네.
첫 만남에는.
네.
어, 그럴 때는 뭐 이런 거 보면서 이야기하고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이런 만남을 하게 되면 왠지 호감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런 영상들 보여드리는 게 이걸 따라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걸 보면서 상상하실, 어, 이거 가지고 뭐 할 수 있겠다, 이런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상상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영상 이제 프로그래밍 해주는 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여기에서 활용도를 하려면 기술력이 엄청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네네. 기술력이 필요하죠.
네.
저도 이거를 닭꼬치집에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오?
너무나 좋아가지고.
어, 네.
근데 실제로 해봤더니 문제점이 그 실내 공간의 밝기, 그 일단 어두워야 된다는 거. 근데 너무 어두우면 음식이 안 보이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그 조- 적절한 밝기가 문제였고요.
네.
또 프로젝터의 성능이 아무래도 떨어지게 되면은 그 이미지가 깨져요.
네. 잘 안 보이죠.
그래서 현실 같지가 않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고요.
네네. 아,
또 이런 것들 영상을 잘 만들 수 있는 그 프로젝션 매핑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위트가 필요해요.
아, 뭔가 재치 있게, 그쵸.
네, 얼마나 재밌게 만드느냐. 네, 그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시려면 여러 가지 디테일상의 어려움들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오, 이 벨기에 영상 제작사가 정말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센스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센스 있어야 될 것 같고, 말씀대로 다양한 고려 요소가 좀 필요하다는 게 한계긴 한데, 요걸 뛰어넘게 된다면 진짜 활용도는 무궁무진할 것 같죠? 삼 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삼 위는 프로젝터 말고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건데요. 디지털 가짜 창문 Atmoph Window라는 제품입니다.
오, 창문이 가짜로 디스플레이로 만들어, 어머, 저건가 봐요?
네, 저 제품이요, 저렇게 창문처럼 생겼는데 가짜로 배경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모닥불이나 아니면 아름다운 자연경관, 아니면은 실시간 영상으로 해가지고 주요, 세계 주요 도시의 라이브 영상까지 보여준다라고 해요.
와. 오,
어, 저 제품이 포케이급이에요. 그러니까 화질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네.
제품 크기는 이십칠 인치, 그렇게 크지는 않죠.
아, 네.
어, 그리고 또 자연스러움을 또 배가시키려면 소리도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소리도 저렇게 직접 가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깔끔한 소리로 녹음을 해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냥, 어, 지금 저거는 라이브 영상이고요.
오, 우와.
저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날씨라든지 뭐 캘린더 여러 가지, 음, 정보들까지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어, 밑에요.
어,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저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근접 센서가 달려가지고 손을 가까이 대서 제스처를 통해 가지고 저렇게, 어, 제어를 하게 됩니다.
오,
저걸 손을 터치하게 되면은 그 얼룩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근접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네, 그렇게 제어를 하게 되는 거죠.
아, 그쵸? 살짝만 가도 반응할 수 있도록. 어, 보면서 또 저 굉장히 또 상상력의 날개를 풀면서 뭔가 요가하고 싶을 때는 숲속 배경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파리 가고 싶거나 하면 에펠탑, 뭐 그런 모습들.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어, 맞습니다. 진짜 요가 클래스가 보통 가게 되면 사방이 뭐 거울이나 벽으로 되어 있는데 저렇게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으면은 돈은 비싸겠지만 상당히 재미있겠다.
오, 맞아요. 숲속. 맞아요. 엄청 비쌀 것 같긴 한데.
싸게 하려면 브이알을 끼고 해야 되는데 그건 좀 그렇잖아요.
<laughs> 네네. 그건 또 그렇죠.
어, 저 가격도 말씀드리려고 저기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백구십구 달러니까 육십칠만 원 정도예요.
네. 얼마 정도예요? 네. 어, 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생각보다.
네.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또 사기에는 저까지 좀 애매한 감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도 앞으로 우리 집에, 집안마다 있는 티비의 역할이 저런 식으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네.
단순히 이제 디자인 틀만 액자처럼 바꾸게 되면은 평소에 티비처럼 보다가 꺼져 있을 때는 그냥 까만, 예, 까만색 화면을 보는 거 대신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창문 역할. 어, 그쵸.
실제로 요즘 나오는 스마트 티비 최신형들은 어떤 기능이 있냐면 아트 기능이 있어요.
네. 아트 기능이요?
액자처럼 예술 작품들이 계속 선택해서 볼 수가 있는 그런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요즘에 미술 작품을 일부러 이렇게 대여해서 집에 걸어놓기도 하는데, 티비가 그거를 대체해준다고 하니까 진짜
네.
네.
일석이조인데요?
상당히 좋죠.
네.
그리고 또 이게 좋아진 게 옛날 브라운관 티비 그 정도 화질이었으면 이게 가짜 같아서 맛이 안 나요.
음, 맞아요.
근데 포케이급, 요즘은 퀀텀 도트 이런 것도 나와가지고 화질이 너무나 선명해지고 현실과 차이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가능해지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어, 네. 음. 미래의 티비는 진짜 다양한 역할을 해줄 수 있겠다라고 싶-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럼요. 할 수 있는 그냥 티비만 보는 게 아니에요.
티비가 아니죠. 음,
저렇게 액, 풍경도 보여주죠.
그렇죠.
예술 작품도 보여주죠. 또 아니면은 우리 에이아이 비서 있잖아요.
예.
그 아바타 얼굴이 나와가지고 그 아이랑 대화를 할 때 표정을 알려주는 그런 에이아이의 얼굴 역할도 해줄 수가 있겠죠.
명령을 들어주기도. 아, 지금 집에 가서 다시 티비를 보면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네, 구식이에요.
<laughs> 네.
<laughs> 네.
디스플레이 발전이 또 더 한번 기대가 되는, 어, 삼 위를 좀 자세하게 들여다봤고요. 다음 이 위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 위는 체육 수업인데요.
네.
프로젝터를 이용해가지고 아주 신나는 체육 수업을, 어, 캐나다 회사에서 개발을 했더라고요.
이름이 귀엽네요. 루?
루라는 프로젝트요.
네.
어, 저렇게 조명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환상적인 분위기 내고요. 프로젝터 그리고 쓰리디 카메라를 이용해서 공을 던지는 게 우리 농구 골대만 던지고 축구 골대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이동하는 과녁을 맞춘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새롭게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더라고요.
네. 어, 재밌겠다. 네. 오. 네. 와.
재밌겠죠, 애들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저게 음악이랑 조명도 번쩍번쩍 <laughs> 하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로 신나게 체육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음, 여기선 근데 조명이 진짜 한 몫을 하네요.
맞아요. 그냥 조명이 저게 형광등이었으면 또 재미가 없을 거고요. 또 어둡게 할 수뿐이 없겠죠.
잘 안 보이겠죠.
프로젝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아, 오, 이것도 프로젝트에서 한 단계 나아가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체육이 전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했던 수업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여 학생들도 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교육의 활용도가 높겠어요.
맞아요. 저렇게 그냥 대결 형식으로 하는 수도 있지만 간단히 우리 오재미 던지기 옛날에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방식으로 그냥 벽에 던지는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다양한 학생들이 참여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첨단 기술 도입해가지고 교육도 많이 재미나게 바꿀 여지는 상당히 많아요.
음,
물론 중요한 건 돈과 <laughs> 네, 그리고 위에 계신 분들의 그 발빠른 대처 능력이 중요한 건데 앞으로 창의 인재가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 말 나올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이들이 창의적이려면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분들이 더 창의적이셔야 되세요.
아, 그건 맞아요.
그런 것들 프로그램을 다 짜고 애들이 어떻게 하면 좋아할까 그런 걸 다 머리를 쓰셔야 되는데 어, 굉장히 창의적이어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근데 지금 교육은 과거의 것들을 외워서 애들에게 계속 변함없이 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사실 어느 말에서는 이러잖아요. 가장 좋은 교육은 좋은 부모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가르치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질 것 같은데 우리 선생님들 이런 프로그램들 한번 보시면서 어떤 교육의 미래를 다시 그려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마지막 일 위 공개하겠습니다.
네, 일 위는 소니에서 만든 프로젝터인데요. 아주 신기합니다. 엑스페리아 터치라는 차세대 프로젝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게 그냥 일반 프로젝터처럼 생겼잖아요.
어, 네.
근데 영상을 투사하고 손으로 저렇게 터치가 돼요, 영상을.
아, 벽에, 우리가 벽에 터치하듯이요?
네, 아니면 테이블에 두면 저 테이블이 되는 거고요.
어머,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저것도 마찬가지예요. 쓰리디 카메라를 또 탑재를 하고 있고요. 또 근접 센서를 탑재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센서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우리가 상호 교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인터랙티브, 어, 프로젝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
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터치가 가능하려면 이십삼 인치까지, 어, 화면을 보여주고요.
오, 예.
터치가 안 될 때는 일반 프로젝터처럼 팔십 인치까지 아주 크게 또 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재밌겠다. 저런 거 근데 비싸겠는데요?
어, 아, 비싸요, 저게. <laughs> 가격은 저게, 음, 천사백구십구 유로, 약 백팔십칠만 원이에요.
어, 비싸다. 네.
근데 올 여름에 일본이랑 유럽에만 일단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아,
당연히 처음 나온 제품이니까 비싸죠. 근데 저런 제품을 이제 중국에서는 몇 달 안에 따라잡거든요.
그렇죠.
아마 <laughs> 반값인 제품이 중국에서 바로 나올 겁니다.
음, 조금씩. 어, 이거는 진짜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말씀대로 가격만 조금 다운되더라도 엄청 빠르게 좀 상용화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저게 항상 켜져 있으면 사실 문제가 될 텐데 또 가까이 가면 지가 알아서 켜지는 그런 근접 센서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게 가능하거든요.
아, 네. 오, 음,
그러니까 집안의 항시 사용도 가능하고요.
음,
또 우리 식당이라든지 영화관, 각종 시설 등에서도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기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비싸지만 앞으로 이런 것들이 점점 저렴해지고 또 성능도 더 향상이 된다면은 우리 생활에서 상당히 많이 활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많은 분들 보시면서 난 저건 꼭 나오면 사야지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네.
안경이 없는 증강현실, 이 시장을 오늘 좀 자세하게 들여다봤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가져갈 수 있는 시사점 어떻게 보세요?
네, 뭐 어쨌든 뭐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우리가 현실과 가상현실의 세계가 자꾸 무너지고 있다는 거. 왜냐하면 가상의 세계가 너무나 생동감 있게 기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문제는 지금 너무 헤드셋에만 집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안경도 쓰는 거 불편하다고 라식 수술을 하고 있는 판에 그 크고 무거운 걸 쓰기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고요.
맞아. 네.
특히나 여성분들 같이 아니면 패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게 쓰기 좀 그렇습니다.
미용에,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 헤드셋에만 관심을 두시기보다는 이렇게 어쨌든 중요한 건 가상과 현실을 어떻게 적절하게 섞고 편리하게 섞는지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도구들에 좀 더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도 재미있는 얘기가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laughs> 다음 주도 기대가 됩니다. 미래채널 MyF 황준헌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상과 현실이 혼합된 혼합현실 에이알의 앞으로의 좀 미래를 자세하게 그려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희 즐거운 상상 그 그림 그려, 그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